내가 점프 마스터니까 술은 니들이 사라고. <laughs> 이제 그만하고 술 마시러 갈까?
아닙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난 이게 너무 좋아. 후방주의, 저기 내 근처에 내렸다.
적과 마주쳤다.
공격받는 중. 적 쉴드를 깼어. 적 쉴드를 깼다. 완전히 새로운 레벨로 올라섰어. 업그레이드 없이 이륙할 순 없지. 적과 작별 인사했어. 적 쉴드를 깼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네가 킬 리더.
하나 치유 드론을 보낼게.
링 전개. 입이 딱 벌어질 업그레이드를 했지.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좋아, 여긴 안전해. 이미 다음 링 아니야. 윙 작동. 저쪽 사부면을 확인하자.
오케이. 알아들었어.
펄서스를 폭발물 투하. 적 쉴드를 깼어. 장전 중. 적 하나 잡았다. 쉴드를 깼다. 다른 분대가 덤비고 있어.
저기다, 저기다.
적
목표가 있다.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조언하자면 마하 1로 떨어지는 물건은 함부로 잡으려 하지 마. 저기 케어 패키지다.
안 돼.
와우, 랩 쉴드 충전 중.
알았어.
업그레이드 했어.
알았어.
제대로 물어보자고.
알아들었어. 알겠어.
저기 케어 패키지다.
알아들었어. 적 발견이다. 내 신호 확인해. 알겠어. 알았다.
윙 전개. 벅스3 컴.
적을 발견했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적 접촉. 적 쉴드를 부쉈어. 연기 좀 뿜어주지. 반복한다.
윙 작동.
이쪽에 적이 있어.
적 하나 잡았다. 쉴드를 깼어.
제국 정복한다. 공격받고 있어. 이동 중. 발각된다.
적 쉴드를 깼다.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쉴드 충전 중. 잠깐만 기다려. 쉴드.
얼라 5 여기는 발키리. 출격 준비됐다. 제대로 태워보자고.
잠시 치료 중이야.
원래는 좌석 밑에 구명조끼가 있지만 여긴 좌석이 없어. 다들 수영할 줄 알지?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쉴드를 깼어. 장전 중.
생일 선물이야.
적 하나 잡았다. 다른 군데 있어. 적 쉴드를 깼다.
적 발견.
3 시야 확보. 레이더 확인.
적 발견.
적 쉴드를 깼어. 적을 추락시켰다. 장전 중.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쉴드 충전 중. 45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복제기가 떨어진다.
최고 레벨을 달성했다. 내가 정상에 오를 거라는 걸 의심한 사람은 없겠지?
링이 멀지 않아. 시간은 30초 남았어.
윙 전개. 쉴드 좀 충전할게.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들 지금 링 안이구나.
윙 작동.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후방 조심하고 잘 챙겨보자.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윙 전개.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알았다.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알았어. 알아들었어.
윙 작동.
오케이. 알아들었어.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윙 전개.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윙 작동. 얼러 5, 여기는 편대장 발키리.
적과 마주쳤다.
출격 준비 완료.
발견.
메인 엔진 점화.
적을 발견했다. 들켰다. 저기다. 위험해.
다시 말하지만 여긴 금연구역이야. 연막탄도 예외는 아니라고.
저기 가까이에 있다. 사격 적과 마주쳤다. 제군들, 조종간 안전 풀어. 여기 저기 있다.
적 쉴드를 깼어.
적 발견.
장전.
적 발견.
적 하나 잡았다.
저기 가까이에 있다. 저기다. 뛰어야겠어.
적과 작별 인사했어.
저기다. 위험해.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공격받는 중이야.
근처에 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